일곱 명의 선수들이 일제히 페달링을 시작한 광명 선발급 제삼 경주입니다. 사 번의 신익희 선수가 대열 앞으로 나왔습니다. 책임 선두 사 번 신익희, 뒤쪽으로 일 번의 김용묵 선수와 삼 번 신영극 선수입니다. 사 번, 일 번, 삼 번 뒤쪽으로 이 번의 남태희 선수와 육 번 김종모 선수, 그리고 후미 쪽에는 오 번 명경민 선수와 칠 번 이승현 선수까지 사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육 번, 오 번, 칠 번 순으로 선발급 제삼 경주, 선발급 제삼 경주 대열이 형성됩니다. 뒤쪽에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옵니다. 오 번의 명경민 선수입니다. 이어서 칠 번의 이승현, 오 번, 칠 번 선수들, 후미 쪽에 있던 두 선수가 앞으로 나왔습니다. 오 번의 명경민 선수는 일 번 김용묵 선수 뒷자리를 선택, 바깥쪽 칠 번의 이승현 선수, 칠 번의 이승현 선수는 오 번과 삼 번 사이를 노리고 있습니다. 여전히 선두는 사 번의 신익희 선수, 사 번의 신익희 선수는 전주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. 십 기 선수인 사 번의 신익희 선수, 팔월 이십삼일 경주에서 마크로 삼 착 입상 기록이 있습니다. 뒤쪽에는 일 번의 김용묵 선수입니다. 일 번의 김용묵 선수는 최근, 최근 이 착을 두 번 기록했습니다. 추입과 마크로 이 착을 두 번 기록한 바 있는 일 번의 김용묵 선수가 대열 두 번째, 이어서 오 번의 명경민 선수입니다. 오 번의 명경민 선수 이십사 기 신인, 그리고 종합득점상은 가장 우위에 점하고 있습니다. 최근 이 승을 두 번 기록했습니다. 추입으로 이 승을 두 번 기록했고 결승 무대에서는 아쉽게 오 착을 기록한 오 번의 명경민 선수입니다. 그 앞쪽에 칠 번의 이승현 선수가 자리, 칠 번의 이승현 선수가 승률과 연대율, 삼연대율 모두 앞서고 있습니다. 종합득점상 두 번째로 기록이 좋은 칠 번의 이승현 선수. 최근, 최근 이 착을 두 번 기록했습니다. 부산에서 펼쳐진 경주에서 마크로 이 착을 두 번 기록, 그리고 결승 무대에서 마크 역시 마크로 오 착을 기록했습니다. 사 번, 일 번, 칠 번, 오 번, 그리고 삼 번, 이 번, 육 번 순입니다. 이제 선두 유도원이 트랙을 조금씩 벗어나면서 뒤쪽에 육 번의 김종모 선수가 안쪽으로 파고들고 있습니다. 타종이 울리면서 선수들 속도를 올려봅니다. 일 번의 김용묵 선수, 바깥쪽 칠 번의 이승현, 그리고 오 번 명경민 선수까지. 오 번 명경민 선수가 크게 돌아 나서면서 이제 마지막 한 바퀴를 이끌어갑니다. 오 번 명경민 선수와 칠 번 이승현 선수의 격차가 조금 나지만 오 번과 칠 번 뒤쪽에 삼 번 신영극 선수입니다. 오 번, 칠 번, 삼 번, 오 번과 칠 번, 오 번과 칠 번의 거리가 있습니다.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좁혀 들어갑니다. 아직까지는 오 번의 명경민 선수가 기습 선행, 선행이 계속 이끌어지면서 오 번 명경민, 오 번의 명경민 선수가 한 바퀴를 남겨놓고 거리 차이를 크게 벌려놓으면서 결국 일 승을 만들어냅니다. 경륜팬 여러분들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